안녕하세요. 이영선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에게 마치 삼 주 같았던 삼 일 동안의 금식을 통해 경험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얼마 전 담당 목사님이신 목사님께서 저에게 금식하는 것에 대한 간증을 하라고 하셨을 때 저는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저보다 훨씬 더 긴 시간 금식 기도를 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고작 삼 일 금식한 내가 간증을 한다는 것이 너무 부끄럽게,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순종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부족한 사람이지만 제가 받았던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올 초 담임 목사님께서는 여러 번 말씀과 기도와 금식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을 들으면서 아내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금식 기도하라고 초청하시는 것 같았다며 저에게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내는 그 초청을 모른 척하고 싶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고민했었지만 결국 삼 일 금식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함께 금식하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 말은 들은 저는 웃으면서 나는 괜찮다고 혼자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저에게도 금식에 대한 초청이 무게감 있게 다가왔고 결국 아내와 함께 삼 일 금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부부가 함께 의논해서 금, 토, 일 삼 일 동안의 금식을 시작하였는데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금식을 시작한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도 아내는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런 아내를 보면서 엄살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하며 놀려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저에게도 쉽지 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배가 고팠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집에 있으니까 배고픈 것에 집중이 더 되는 것 같아서 힘을 내어 일어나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에 나가고 바람도 쐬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그러니까 조금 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고 쉼을 누렸을 텐데 금식 때문인지 먹지 못하니까 다른, 아무, 다른 무엇을 할 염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쉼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깊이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금식 마지막 날인 삼 일째 주일이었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하면 음식을 먹지 못하면 기운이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 같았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아침부터 몸과 마음이 가벼웠고 교회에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데 기쁨과 생기가 넘쳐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여 감대, 감당하지 못할 순간에도 순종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마무리가 잘 되었나 했는데 끝이 아니었습니다. 교회에서 집에 돌아오니 한순간에 불이 꺼지는 것처럼 온몸의 기운이 쭉 빠지는, 빠지면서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결국 바닥에 들어 누워 있는데 문득 아, 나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존재이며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며 정말 하나님밖에 붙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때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영선아, 내가 너의 아빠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내가 너와 늘 함께하였고 내가 너를 지켜주었단다. 너의 깊은 고백과 어릴 적 너가 외로웠을 때 나를 불렀던 너의 기도를 다 들었단다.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와 떨어져 살게 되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누리는 시간이 짧았습니다. 그래서 힘든 시간도 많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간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의 어릴 적 시간을 돌아보니 지금까지의 시간이 다 해석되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버지가 옆에 없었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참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 중에 이루어진 것이 참 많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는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저도 모르게 이런 고백이 나왔습니다. 아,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서 살고 있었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것이었구나. 하나님께서 나의 아빠가 되어주셔서 나를 책임져 주셨구나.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과 바라는 것들을 다 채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셨구나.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가 아무것도 먹을 수 없을 때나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다급한 생각이 있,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는 깊은 생각이 깊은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깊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며 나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짧은 금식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나의 삶 속에 부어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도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금식을 끝내고 보식을 하면서 미음이라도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먹, 먹는 것을 좋아해서 절제하지 못했던 나쁜 식습관도 돌아보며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금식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하나님께 받았던 약속과 은혜를 아내와 나눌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부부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동일한 은혜를 나누다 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더 많이 느끼게 되었고 기쁨이 가득 임하는 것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금식 기도로 초청하실 때는 부담도 있었지만 그 초청에 응하니 이것은 결국 나를 살리시려고 나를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금식은 우리 부부의 영과 육을 건강하게 하는 통로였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시며 언제나 사랑으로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간증을 마치면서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순전한 교회 안에서 살아있는 예배와 사랑의 교제를 통하여 성장하고 변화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사랑이 많으신 사역자님과 성도님들을 만나 동역하게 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